안녕하세요. 이슈파이터 장진섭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사회 이슈를 알아보고 그 이슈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주실 이슈 파이터를 초대하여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 이슈파이터. 오늘의 이슈파이터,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이자 의리남 그리고 촉 있는 남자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믿거나 말거나 대전 최고 미남 변호사 조성천입니다. 촉도 있고 의리도 있는 남자 조성천입니다.
어떻게 이따가 끝나고 회식 한번 쏘시나요? 제가 이렇게 소개 한번 해드렸는데.
오케이.
<laughs> 자, 오늘의 이슈, 드디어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에서 2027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유치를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이 이슈를 가지고 오셨는데 요새 왜 법률적인 내용 안 가지고 오세요? 변호사님이?
뭐 시사적인 게 일단 우선이잖아요.
아, 시사적인 걸로 요새,
또 뭐, 예, 그리고 법률적인 이슈가 있으면 또 이슈도 하는 거니까요.
아,
이게 또 이게 핫 뜨거운 거, 이게 바로 이제 지난주 토요일 날 이게 발표가 났기 때문에요.
그죠. 요새 현수막도 역시나 많이 걸렸죠.
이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네네.
네.
자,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 성공. 자, 기본적인 개요에 대해 잠깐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지난주 토요일인 12일에 이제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집행위원회 총회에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랑 이렇게 둘이 경합을 했는데요.
그랬죠.
예상 외로 강국 미국을 압도적인 표차 14대 7로 이렇게 압승을 해가지고 우리가 2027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유치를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랬죠.
네.
그 예상 외라는 것은 예상을 미국한테 뺏길 것이다 예상을 했었나요?
미국은 뭐 당연히 세계 초강국인데다가 스포츠도 강국이잖아요.
아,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리고 또 미국이 먼저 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어요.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여건이나 해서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승리 요건을 보면은 우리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이제 밀접하게 연결해가지고 재정적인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우리 중앙 정부에서 지원을 하겠다.
우리나라 원래 중앙정부를 항상 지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는 이제 주 단위에서 이제 나선 거죠. 미국 연방에서 나설 리가 없잖아요.
그냥 주 하나가 우리나라보다 커요, 보통.
워낙 크니까. 예, 뭐 주 하나가 우리나라 크니까 나설 리가 없으니까 미국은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주가 스폰서를 구해서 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 아, 우리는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다 연합해서 재정 지원하겠다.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개발도상국 참가 선수 등에 대해서는 비용을 일부 지원하겠다. 뭐 이런 또 당근을 이렇게 제시한 거죠. 네.
그래서 또 우리나라에서 그것도 대전, 충남, 충북, 우리의 충청도에서 유치를 하게 되었죠.
네. 네. 네네. 네.
유니버시아드 대회 어떤 대회인가요?
유니버시아드가 이제 그 University 올림피아드 두 개 합쳐서 예, 세계 대학 경기 대회인데요.
대학생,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네 번째 유치를 한 거예요.
아, 우리나라에서.
이번에 처음이 아니고, 네, 이미
네.
무주에서 동계 유니버시아드를 했고, 뭐 대구, 광주 이렇게 했고, 이제 네 번째로 유니버시아드, 네네네, 네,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한 해에 동계 하계를 같이 하게 돼 있죠.
예, 예, 예. 아, 대구하고 관계는 하계. 예. 네. 2년에 한 번씩 열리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은 대전, 충남, 충북, 세종 4개 광역시도가 연합해서 공동으로 개최했다는 건 처음인 것이죠. 뭐 일반적으로 그 옛날에 월드컵도 2002년에 한국, 일본이 또 공동으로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네네. 한국, 일본 같이 공동을 했었죠. 네, 예.
근데 이것도 이제 공동으로 하게 돼서 미국을 이겼다는 거.
뭐 개막식을 어디서 하느냐 이런 거 가지고 또 치열할 텐데.
예, 이제 그건 이제 또 이제 분담을 해야 되니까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개막은 어디서 하죠?
개막은 일단은 대전에서 하는 걸로 나와 있고요.
네.
폐회식은 세종에서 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앞으로 올해, 예, 뭐 5년 후 얘기니까 이건 충분히 이제 논의가 될 것으로 보이고, 일단은 그 경기장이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이렇게 네 군데 있는 기존의 경기장을 쓰면 되니까 새롭게 경기장을 건설하는 비용을 안 드는 것이죠.
또 진행하면서 어, 그렇죠.
그러니까 비용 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인 것이죠. 일단은
또 새로 졌다가 또 다시 또 뭐 평창뿐 아니라 대전 월드컵도 좀 그랬고 엑스포 과학공원도 그렇고 막 졌다가 예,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평창 예, 졌다가 이제 뒤처리가 어렵잖아요. 이건 근데 뭐 이거는 이제 각 그 네 군데에 있는 시설을 이용하게 돼서 대전에 혹시 양궁장 있는지 아세요?
양궁장이요?
네, 대부분이 양궁장 있는지 모르시거든요.
아, 국궁장은 구마다 있던데.
월평 궁도장 옆에 양궁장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있는데 이제 국제 규모를 치르기는 어렵기 때문에 양궁 같은 경우는 청주에 김순영 양궁장이라고 있어요. 김순영 신궁 김순영.
알죠, 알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분산해서 개최를 하기 때문에 뭐 효율적으로 게임이 이루어지고 추가적인 건설 비용이 안 들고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음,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는 어떤 종목들이 좀 이루어지나요?
그 올림픽처럼 많은 종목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2027년에는 18개 정도.
아, 18개 종목.
예, 그 정도 이제.
18개 종목이면 많은 종목이죠. 올림픽도 28개 종목입니다.
공부하고 오셨나요?
<laughs> 이거 한다길래 살짝 찾아봤습니다.
<laughs> 아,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올림피아드는 올림픽이나 월드컵만한 그렇게 이제 중요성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지만 또 세계적인 스타들이 또 많이 또 출몰하기도 합니다.
올림픽하고 이제 그 월드컵은 4년마다 하는 것이고, 올림피아드는 2년마다.
그렇죠.
그리고 올림피아드는 홀수해 합니다. 홀수해.
어,
그래서 2027년인 거예요. 홀수해. 그 월드컵은 지금 다음 달에 하잖아요. 바로 2022년. 네, 짝수해 하는데.
예, 예.
네.
그렇다면 유니버시아드 대전, 충남, 충북, 세종, 충청권의 메가시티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 기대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을지 사회적, 경제적 효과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네네. 네. 뭐 기본적으로 어떤 행사를 개최한 이유는 뭐 경제 활성화가 가장 이제 큰 관건이 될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개 광역 시도에서 공동 개최를 하고 비용을 n분의 1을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비용을 n분의 1을 하고 기존 걸 쓰니까 돈이 별로 거의 안 된다고 보여지고, 대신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는 골고루 나눌 수 있는데 이제 대략 추산한 게 2조 7천억 원.
에? 2조 7천억?
예, 2조 7천억 원이니까 이제 뭐 취업 유발 효과, 뭐 고용 효과 이런 걸 고려해서요. 2조 7천억 원.
그렇겠죠. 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외국인들이 또 방문을 할 것이고요.
네. 네네. 대개 추산하는 게 한 200만 명 정도. 외래 방문객이 200만 명 정도 오니까요.
아, 어마어마하네요.
네, 뭐 또 기존에 또 BTS 이런 걸로 또 유명해졌잖아요. 블랙핑크 이렇게 유명해져서 이때 또 많이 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뭐 두 번째로는 일단은 대전뿐만 아니라 대전, 세종, 충남, 충북에서 지금까지 세계 규모의 대회를 한 적이 있습니까? 혹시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한 번도 없죠.
별로 뭐,
육상 대회는 대구 이런 데서 한 적은 있는데 대전에서는 지금까지 경기 관련해서는 그냥 그 월드컵 경기장에서 월드컵 축구 그거 한 거 말고는 지금까지 한 게 없잖아요.
예, 예. 세계적인 스포츠 축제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생각보다 대전 충청권이 체육 인프라가 없어요.
어,
뭐 그래서 일단은 뭐 물론 기존 거를 최대한 활용하겠지만 그래도 또 추가적으로 건립할 건 건립되기 때문에 체육 인프라가 확충되면 아무래도 또 지역 주민들한테도 예, 체육 활동이 이제 더 보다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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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큰 도움이 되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충청권 4개 광역시도가 본격적으로 이제 단합할 수 있는, 단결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는 것이죠. 좀 그래서
그동안도 단결은 잘 열심히 했는데 뭐 하나 잘,
단결이 잘 안 됐죠. 왜냐면은 서산공항 건설권이 있는데 서산공항 지금 청주공항 있잖아요.
네.
충청권에. 그 서산공항을 건설하려고 하면 어디서 반대하냐면 충북에서 반대를 한다고요. 충북에서 반대를 하죠, 당연히.
아,
그리고 지금 세종역도 나오잖아요. KTX 건설을 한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 누가 반대하겠어요? 또 충북이라고 해요. 오송역이 있기 때문에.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제 네 개가 공동으로 협의를 된 거는 사실은 충청권 광역철도 1단계 사업.
충청권 광역철도망.
그거밖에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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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까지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건 이해관계가 맞으니까.
예, 예. 거기도 뭐,
철도가 이제 뭐 계룡에서 신탄 이렇게 가고 뭐 청주공항까지 연결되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반대할 명분이 없으니까 이해관계가 맞은 건데, 예, 다른 거는 지금까지 협력한 사례가 없는데 이번에 하여튼 이 협력을 본격적으로 해서 앞으로도 이제 무슨 사안이 있으면 그 한 목소리를 내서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쭉 연결되죠. 아, 예타도 그냥 바로 면제되고. 예.
이런 논의가 나오는 건데요. 충청도 인구가 지금 뭐 충북, 대전, 충남, 그 세종 해보니까 560만이 있더라고요.
아, 500만 되나요? 560만?
예, 560만인데 사실 충청도 사람들이 멍청도라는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네, 예, 예.
자기 몫을 못 찾아 먹는다.
아, 그런 뭐 아직까지
모르나요? 모르는 거 처음 듣는 것처럼.
아직 대통령이 나오지 않았죠?
하여튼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충청권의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낸 측면이 있는데 이번 기회를 삼아서 이제 독수리 사형제가 돼서 충청도 이제 목숨 챙겨 먹자.
아, <laughs> 네.
네, 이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아, 아주 크나큰 기대를 해봅니다. 네. 우리 충청권 2027년도 하계 유니버시아드 유치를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 유치 성공에 대한 이모저모 그리고 기대 효과까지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다음에는 더욱더 새롭고 알찬 이슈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슈 파이터!